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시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복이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도 성령 기도회 부흥회로 진행을 합니다. 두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잘 참석해 주셨고, 특별히 이번에 오시는 최의성 목사님은 팝페라 가수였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그 찬양과 간증을 함께 하시는데 많이 참석하시고, 또 우리 청년들, 학생들 같이 오시면 또 많은 도전과 은혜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부부주일이어서 부부에 관련된 설교를 나누고자 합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견고하고 딱딱하면 그런 사람들이 부딪히면 누군가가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벽돌 두 장을 팍 부딪히면 어느 하나는 깨져버리죠. 그런데 하나가 만약에 벽돌이지만 다른 쪽이 말랑말랑한 스펀지 같은 형체라면 아무리 강한 것이 딱 부딪혀도 흡수해버리니까 두 개 다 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부 생활을 할 때 가장 생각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단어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말랑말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성질 부리고 자기 고집 부리고 자기 잘난 척하고 자기의 명령에 따르라고 하면 그것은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이고 그 가정은 결코 행복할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 20년 이상을 함께 산 부부에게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와 결혼하고 살겠냐라고 물어보니까 4%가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인지는 모르지만 우리나라에서도 물어봤다고 합니다. 다시 태어나면 지금 배우자랑 살겠냐 그랬더니 세상에 50%가 손을 들었다 그럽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상하지 싶어서 남편과 아내를 따로 불러놓고 물어봤더니 1%가 <laughs> 대답을 했다고 그럽니다. 진짜 있었던 일인지는 모르지만 미국의 뉴 잉글랜드 어느 지역에 이런 비석에 이런 글씨가 써 있다고 그럽니다. 여기 비석에, 이 비석 아래 나와 내 남편이 등을 돌리고 누워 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누운 것도 아니고 마주본 것도 아니고 등을 돌리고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마지막 나팔이 울리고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만약에 내 남편이 부활해서 일어난다면 나는 결탄코 부활하지 않을 겁니다.
부부간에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 TV를 보는데 한 여행객이 어느 어부의 집을 이렇게 방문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물어보더라고요. 사시는 게 좀 어떠냐, 행복하냐 이렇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몸이 둥둥한 그 여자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 결혼할 때는 뭐가 뭔지 몰라서 그냥 뜨겁게 사랑하고 지냈는데 지금 벌써 몇십 년이 지났는데 지금은 더 성숙해지고 깊어져서 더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다라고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살아가면 갈수록 우리의 가정도 더 행복해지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서 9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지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아내와 한 남편을 주셨는데 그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혼자 사는 거지가 길을 가다가 등이 가려웠어요. 손이 안 닿는 데가 있잖아요. 등골이 이렇게 들어간대. 그래서 이 사람이 지나가다가 어느 담벼락에다가 등을 막 이렇게 비볐어요. 비비는 걸 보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걸 마침 랍비가 봤어요. 랍비가 그를 자기 집으로 불러들여서 목욕을 하도록 도와주었고 새 옷도 갈아입혀주고 음식도 대접을 해주고 웬일인지 용돈까지 주었어요. 아주 좋은 랍비를 만난 거죠. 거지 사회에서 그게 소문이 났어요. 그리고 약삭빠른 거지 부부가 자기들도 한번 그런 혜택을 받아야지. 그리고 랍비집 주변을 서성이다가 등을 문지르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랍비가 그들을 보더니 들어오라 그랬어요. 신이 나서 들어갔는데 갑자기 랍비가 하인을 시켜서 저놈들 몽둥이로 때리라고 하는 거예요. 몽둥이로 맞으면서 화가 났죠. 아니 왜 지난번에 그 거지한테는 후대하더니 저한테는 몽둥이 찜질을 합니까? 라고 했더니 랍비가 말합니다. 이놈아, 그 사람은 등 긁어줄 사람이 없어서 내가 후대했지만 너희는 부부여서 등 긁어줄 사람이 있지 않냐? 못된 놈이라고 말을 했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부부는 서로 등 긁어줄 수만 있어도 사실 행복하죠. 그죠? 죄송합니다. 우리 어르신 중에 등 긁어줄 분이 안 계신 분도 계신데 이런 설교에 죄송하지만 오늘은 부부주일이니까 이해하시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행복한 부부는 아내가 남편을 존중합니다. 에베소 5장 22절에 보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번역에 보니까 아내 된 여러분 남편에게 하기를 주님께 하듯 하십시오 라고 말했고, 공동번역 새 번역에 보니까 아내 된 사람은 주님께 순종하듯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이렇게 말하면 남편들이 그럴 수 있죠. 그럼 그렇지. 성경은 내 편이야. 어디 건방지게 여자가 남편에게, 하늘 같은 남편에게 함부로 할 수 있어. 여자는 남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고 살아야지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착각입니다. 바로 그 앞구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피차, 서로 서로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새 번역에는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라고 가르쳤고, 공동번역 새 번역에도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공경하는 정신으로 서로 복종하십시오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부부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첫 번째 비결, 서로가 서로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종한다는 말은 본문에서 존경받을 만한 사람을 따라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존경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구원주로, 우리의 믿음의 본으로 그분을 존중하고 따라가는 것처럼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자기 생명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있을 때 서로가 존중하며 높여주며 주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죠. 아내는 자기의 주어진 달란트, 재능 또한 여러 가지 능력들을 남편의 권위 아래서 마음껏 사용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편을 존중해 주면서 자기의 재능과 능력과 달란트를 활용할 때 그 가정이 질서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빅토리아 여왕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의 남편이 알버트라고 하는 분이었죠. 어느 집안이나 남편과 아내가 이렇게 말다툼을 하지 않습니까? 한 번도 하지 않는 분이 혹시라도 있었다면 그분들은 문제가 있는 집안입니다. 아마도 그분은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서로 대화를 안 해본 가정일 것입니다. 알버트와 빅토리아는 사소한 일로 토각토각 말다툼을 했는데 어느 날 둘이 또 다투니까 이 남편 알버트가 화가 났는지 문을 쾅 하고 닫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눈치를 챈 빅토리아 여왕이 문을 두드립니다. 남편이 누구요?
영국의 여왕입니다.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다시 문을 두드립니다. 누구냐니까? 영국 여왕입니다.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빅토리아 여왕이 눈치를 챘습니다. 다시 누구냐니까? 저는 당신의 아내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자 알버트 공이 문을 열어주고 서로 포옹을 하면서 웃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내가 남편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아내가 남편보다 더 귀한 존재일 수 있고 더 훌륭한 사람일 수 있고 더 높은 학문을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는 아내는 아내의 자리를 지켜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이 바로 남편에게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야 가정의 질서가 세워지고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고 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남편보다 훨씬 더 잘났으니까 내가 남편을 눌러놓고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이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가정이 행복한 모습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질서를 지키고 서로 존중하는 그런 지혜로운 아내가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해야 됩니다. 공처가 대회 이야기 아시죠? 어느 날 공처가 대회, 진정한 공처가가 누구냐를 가리는 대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공처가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모였고 상품도 푸짐하게 있으니까 사람들이 가득 모였는데 심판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자기가 공처가라고 여기는 분은 여기 노란 깃발 쪽으로 모이십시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앞을 다투어 이쪽으로 다 몰려섰습니다. 그런데 한 남자가 저쪽 빨간 깃발 아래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러자 묻습니다. 아, 당신은 왜 공처가가 아니란 말입니까? 왜 거기 서 있습니까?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아침 나올 때 제 아내가 사람 많은데 절대로 가지 말라 그랬어요. 그 사람이 1등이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10년 된 부부가 있었습니다. 한 10년쯤 되면 권태기가 찾아오지요. 권태기가 찾아오면 권투 경기를 하죠, 둘이서. 그러다가 이제 이게 말로 하면 계속 싸우고 다투니까 아내가 제안을 합니다. 여보, 이제 우리 싸움은 좀 그만하고 서로 좀 문제가 있으면 종이에 적어서 상자에 놨다가 한 달 있다가 뜯어보자고.
서로 좋다 그래서 한 달이 지났습니다. 서로 자기가 불편했던 얘기, 속상한 얘기를 다 적었겠죠. 한 달이 지나서 서로에게 상자를 건네주었습니다. 아내가 먼저 주면서 당신 읽어봐. 남편이 아내가 속상했던 이야기를 읽으니 하나도 틀린 게 없었습니다. 뭐 변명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아내가 당신 거 줘봐. 뺏어가지고 읽기 시작합니다. 거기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종이 종이마다 적혀 있는 똑같은 내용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여보, 그래도 나는 당신을 사랑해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래도 나는 당신을 사랑해. 아내에게 뭐 잘못됨이 없었겠습니까? 그때마다 남편은 그렇게 썼던 것입니다. 그래도 당신을 사랑해. 아내가 피식 웃으면서 남편에게 안겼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면 그 가정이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흉측한 죄인입니다. 저주받아 죽어 마땅한 존재입니다. 지옥에 떨어져도 변명할 소리가 없는 존재가 우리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 삼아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남편을, 우리 아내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 말랑말랑한 마음이 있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 에베소 5장 25절 말씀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라고 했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지만 또 그 사랑의 구체적인 모습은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한 거죠. 남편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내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가 자기를 믿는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죽음으로 사랑한 것처럼 내 아내를 사랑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몸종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내를 진주처럼 여겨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아주 예쁜 유리병처럼 아끼듯이 아내를 아껴야 합니다. 아내의 눈에서 눈물이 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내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야 되고, 아내가 잘 되는 것이 내가 기쁨이 되어야 되고, 아내가 성공하는 것이 나의 행복이 되어야 합니다. 아내의 삶에 풍성한 기쁨이 있게 하는 것, 그것이 아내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905년에 발표된 오헨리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단편 소설을 읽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도시에 가난하지만 사랑이 넘치는 짐과 델라라고 하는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성탄절이 가까이 왔어요. 자기 남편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고 아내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이들 부부는 너무나 가난해서 가진 돈이 없었습니다. 두 사람이 고민을 합니다. 야, 내 아내가 너무 아름다운데 그 아름다운 머릿결에 예쁜 머리핀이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어. 남편이 생각을 하다가 자기에게는 시계를 팔아서 머리핀을 삽니다. 아내는 생각합니다. 내 남편이 시계는 있는데 시계줄이 없어. 그 예쁜 시계줄을 사주고 싶은데 뭔가 가진 게 없으니까 결단을 합니다. 그래, 내 머리카락을 잘라서 그걸 팔아서 남편에게 시계줄을 사줘야지. 성탄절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에게 선물을 건넵니다. 머리핀을 건네주었는데 이제 아내에게는 머리카락이 없었습니다. 머리핀을 달 곳이 없었죠. 남편에게 시계줄을 주었는데 이미 그 남편에게는 시계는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며 부둥켜 안고 울며 행복의 눈물을 흘렸다는 이야기가 그 소설의 이야기입니다. 부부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늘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건 행복한 가정, 행복한 교회를 제 목회의 방침으로 정하고 목회를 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째는 하나님께서 교회보다 가정을 먼저 창조하셨다고 하는 것이고, 행복한 가정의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 와서 하나님을 섬기며 나갈 때 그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되고 건강한 교회가 된다고 하는 것이고, 또는 교회는 성도들의 가정이 행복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을 일구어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대전에 있을 때 대전 교회를 부임하고 이렇게 교회를 섬기는데 한 3개월, 6개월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신자들이 저희 부부한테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아니에요. 대전에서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 성도들이 저 목사님 부부는 교회에 오니까 교회에서 저렇게 행복한 모습을 보이는 거지 집에 가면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야.
교회에 오니까 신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저렇게 사랑하는 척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3개월 지나도 6개월 지나도 1년 지나도 5년 지나도 뭐 똑같으니까 그분들이 나중에 저한테 그랬어요. 저희들이 오해했어요. 저희가 두 분이 교회에서만 그런 줄 알았더니 살아보니까 같이 뭐 16년을 제가 살았으니까 살아보니까 두 분의 행복한 모습이 너무 부럽다고. 여러분 그렇게 안 믿어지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그들에게 보여졌던 거죠. 그러면서 여자분들은 그럴 때 꼭 저한테 그래요. 자기 남편한테 좀 가르쳐 달라고. 그게 가르친다고 되겠어요? 어쨌든 제가 지금 드리려는 말씀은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고 믿음의 명문 가문 세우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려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남편이 아내에게 죄를 지으면 안 돼요. 아내도 남편에게 죄를 지으면 안 돼요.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으면 안 돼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틈을 타고 들어오면 그 가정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예요. 신뢰가 무너지고 사랑이 깨지고 죄가 우리의 가정에 들어와 오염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죄 짓지 말고 서로 믿음으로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이야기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들은 천막을 짓는 사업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마땅히 생활할 근거가 없었어요. 선교비가 왔던 것도 아니고 또 어느 교회에서 저처럼 이렇게 은급을 받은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스스로 일을 해야 돼서 텐트 미션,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하는 사업장에 가서 일을 하면서 거기서 숙식을 하면서 전도를 하고 선교를 했어요. 근데 바울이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 자기 사장님을 가만두겠어요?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예수를 영접하면서 이제 주님의 충성된 일꾼이 되었는데, 훗날 바울이 로마 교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소개할 때 뭐라고 말하냐면 이들 부부는 나를 위하여 목이라도 내어놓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생명을 다해 바울의 선교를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으로 알려진 거죠.
이들 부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는 공통의 목표가 있었어요. 삶의 목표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고 그 함께 공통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들 부부는 주 안에서 복되고 행복한 부부로 알려져 있지요. 훗날 사도 바울이 고린도 사역을 마치고 에베소라는 곳으로 이사를 가요. 거기서 복음을 전하러 이제 옮기죠. 그랬더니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사업장을 정리해서 에베소로 따라가요. 그 따라간 이유가 그곳에서 새로운 사업을 벌리려고 간 것이 아니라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따라가게 된 거죠. 이들이 예수를 영접한 뒤에 사명을 발견한 거예요. 사명을 발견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는 그들은 자기들이 사업하는 이유가 많은 돈을 버는 게 목적이었는데, 예수를 알고 사명을 발견한 뒤로는 자기들이 돈을 버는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쓰여진다는 것을 알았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에베소까지 따라간 거죠. 남편 아굴라는 부지런히 일을 해서 돈을 벌었고, 브리스길라 그 아내는 열심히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선교에 최선을 다하고 협력하였고, 그들이 드린 수많은 헌금을 통해서 유럽 선교의 초석이 다져지고 또 기독교 부흥의 초석이 세워지고 그들은 교회의 훌륭한 지도자로 성경에 이름이 남아 있는 거죠. 그들 부부는 바울에게 영성을 배웠고 성령 충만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대로 순종하며 살아갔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 충만한 부부, 말씀으로 충만한 부부, 그들은 사명을 감당하며 행복한 부부가 되고 자녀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고 믿음의 명문 가문을 세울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부부가 되려면 첫째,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죄 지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서로 존중히 여겨야 합니다. 아내는 남편을 왕처럼 여겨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왕비처럼 모셔야 합니다. 비교하고 힘겨루면 안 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려야 합니다. 세 번째, 같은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건 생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서로 어긋난 길을 가고 있다는 거죠. 자기 방식대로 산다는 거죠. 그런 가정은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부부 일심동체가 되어야 되는데 동상이몽으로 살아가니까 같이 잠자리에 누워도 찬 공기가 퍼지는 것입니다. 부부가 함께 행복하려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같은 목적, 같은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성령 충만한 부부가 되어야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아버지는 가정에서 영적 제사장이 되어야 됩니다. 영적인 목사님 되셔야 합니다. 아내는 영적인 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아버지가 아이를 품에 안고 안수하며 축복하고 어머니가 아이를 품에 안고 젖을 먹이고 양육하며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야 합니다. 때로 가정에 약한 사단의 역사가 쳐들어오면 부부가 함께 아이들과 함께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악한 마귀와 죄와 싸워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정이 행복한 것입니다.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을 잘 하셔야 합니다. 한쪽만 성령 충만하고 한쪽만 은혜가 충만하면 왠지 모르게 그 가정은 어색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한쪽에 펑크가 나면 그냥 갈 수도 있지만 불편하죠. 펑크를 때우고 바람을 넣고 가야 그 자전거가 잘 가는 것처럼 우리는 내 남편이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 내가 바람을 넣고 펑크를 때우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내 아내가 믿음이 더 잘 설 수 있도록 펑크를 때우고 바람을 넣어주는 그런 수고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목회하다 보니까 가끔 그런 이야기를 들어요. 교회 처음 나오는 남편분들이 교회 오면 참 어색하고 불편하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당연하죠. 처음 나오고 처음 신앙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아내는 믿음이 좋고 성령 충만한데 자기는 교회 와보니까 그분이 행복했을까요? 꿔다 놓은 보릿자루 같았을까요? 우리는 그 사람을 칭찬하고 축복하고 고맙다고 반갑게 반기지만 본인은 자기 아내랑 자기를 비교해 보니까 자기는 꿔다 놓은 보릿자루 같은 거라. 무슨 말인지 아세요? 혹시 여러분의 남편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좀 더 희생하고 섬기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믿음의 큰 나무가 되기를 축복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믿음을 본받아 잘 따라서 믿음의 명문 가문 세워가는 복된 가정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